사이트를 만들 건데요. 사이트 이걸 만들 거고, 우리가 디자인을 작업해 놨으니까 디자인을 한번 보면서 작업을 해볼 건데요. 디자인은 여기다 샘플로 다 만들어 놨죠. 그래서 우리 레이아웃 보면 기존의 거 다 꺼놓고 레이아웃만 보게 되면 레이아웃 이를 다 만들어 놨어요. 우리가 이쪽에다가 <clears throat> 확인해 보시면 이쪽에 레이아웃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요대로 작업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원본 파일 보면 레이아웃 잡고 그 다음에 그리드까지 잡았죠? 그거 그대로 들어가 있으니까 그대로 한번 영역을 잡아볼 거예요. 그래서 크게 header, 그 다음에 배너 잡고 배너 잡고 그 안에 컨텐츠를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다섯 개 그렇게 작업하셔도 상관없고, 그렇게 작업해도 상관없고, 아니면 각 섹션별로 그냥 작업해도 상관없어요. 얘 같은 경우는. 근데 우리가 나중에 반응형까지 이걸 만들 거라고 하면 그냥 하나의 섹션으로 각각 만들면서 작업하시면 그게 훨씬 더 편해요. 그래서 먼저 이걸 작업할 건데, 이걸 작업하려면 우리가 가비아의 인덱스에 가서 세팅부터 좀 해주셔야겠죠. 세팅부터. 그래서 느낌표 누르신 다음에 탭 누르시면 만들어질 거고요. 지금 우리 Sublime으로 작업하고 있죠? Sublime 작업해서 만들 거고, 언어는 케이오로 바꿔줄 거예요. 케이오로. 그래서 이거는 다 설명했던 부분이죠. 다시 한번 보면 doctype은 문서 유형 설정해 주는 거죠. 이거 다 아시죠? 그 다음에 기본적인 웹문서는 에이치티엠엘 태그로 이루어져 있고 language 케이오로 설정하시면 되고, head 안에는 사이트에 대한 정보 설정해 줄 거고, body 안에는 우리가 코딩할 거 설정해 줄 거고, 에이치티엠엘로 끝난, 끝나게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죠. 가장 기본적인 거고, 그 다음에 좀 더 필요한 게 있죠. 우선 사이트에 대한 기본 정보를 좀 넣어줘야 되는데, 메타데이터 언어 설정해 주는 거 유티에프 팔 요거 말고도 설정해 줘야 될 게 있죠. 그거를 좀 설정해 줄게요. 여러분들 사이트에 음, 에이치티엠엘 가면 좀 설정이 되어 있겠죠. 여기 가면 정리가 되어 있으려나? 자, 여기 거기에 에이치티엠엘 가시게 되면 정리가 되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언어 소-, 설정이나 문서 정보도 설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거는 요거 하나 넣읍시다. 요거 저번이랑 똑같아요. 웹표준 수업했을 때랑. 그래서 여기에다가 음, 사이트에 대한 제작자 하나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문서에 대한 설명, 설명 하나 써줄 거고, 그 다음에 키워드 요거 요 세 개를 좀 써줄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름 쓰시면 되고, 사이트는 음, 기업 사이트 가비아 따라하기 교육 샘플입니다. 저는 이렇게 적어줄 건데 여러분들은 여러분 마음대로 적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키워드는 어, 뭐 따라하기 또는 사이트 만들기 뭐 이런 식으로 키워드 넣어주시게 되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기업 사이트 샘플 이렇게 작업해 줄 거예요. 되셨죠? 거기까지? 거기까지 넣어주시면 되고, 나중에 디테일한 거는 더 추가적으로 작업을 해줄게요. 추가적으로. 그래서 요거 정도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이번에도 우리는 요번에는 에이치에이 파이브를 쓰고 시멘트 태그라는 걸 써서 최신 태그를 써서 한번 작업을 해볼 거예요. 웹표준 때랑 좀 틀리게. 거기서 이제 한 단계 좀 더 발전해 나갈 건데, 우선은 씨에스에스 연동을 좀 시켜줄게요. 그러면 링크 쓰신 다음에 탭 누르시면 되겠죠? 링크 쓰신 다음에 탭 누르시면 되고, 에셋의 씨에스에스 폴더에다가 reset 씨에스에스랑 그 다음에 style 씨에스에스 만들어줘야 되는 거, 이거 다 아시죠? 요 두 개 세팅을 해줄게요. 이렇게. 그래서 가비아 에셋 폴더 안에 씨에스에스 폴더 안에다가 reset 씨에스에스 연동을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스타일 점 씨에스에스 이렇게 연동을 시켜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스타일 연동했으니까 여기에다가 스타일이라고 써줄게요. 이렇게 주석 표시해줘서. 그래서 이 사이트 가장 기본적인, 어, 웹표준 코딩을 하고, 이게 끝나면 반응형 디자인을 하고, 그 다음에 jQuery도 붙이고 다 완벽하게 작업해 줄 거니까 잘 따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크로스 브라우징 작업도 다 꼼꼼하게 챙겨서 작업할 거니까 그거까지 신경을 써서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그러면 스타일 씨에스에스 연동했으면 연동 확인해야 되겠죠? 확인해야 돼요. 씨에스에스 폴더에 리셋에 가서 여기다가 주석 표시로 리셋이라고 써주신 다음에 저장, 저장한 다음에 확인해 볼 거고, 스타일도, 스타일도 이쪽에다가 스타일이라고 쓴 다음에 주석 표시를 써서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리셋이랑 요거 확인해 줄 거예요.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넣어주신 다음에 확인하는 방법은 우리 사이트 만들어 놓은 곳에 가서 만들어 놓은 곳에 가서 작업을 하면 되겠죠. 가비아에 가서 여기 사이트 바로가기 한 다음에 오른쪽 페이지 소스 보기에서 스타일이 연동이 돼서 주석 표시가 제대로 나오는지 이렇게 확인할 수 있죠. 확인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사이트에 가셔서 가비아 만들어 놓은 거 있죠? 거기 만들어 놓은 거 작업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만들어 놓은 폴더 가서요. 만들어 놓은 폴더 가서 오른쪽 페이지 소스 보기 하면 우리가 작업한 링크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나오죠? 그래서 요거 확인한 다음에 클릭해 보시게 되면 클릭해 보시게 되면 연동이 됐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요게 다 완성이 돼야 되겠죠, 요거. 그렇죠? 그 정도만 누르시면 되고 나머지는 작업을 하면서 작업을 하면서 또 추가를 시켜 필요한 거는 그때그때 추가를 시킬게요. 필요한 거는 요렇게 됐고, 이 상태에서 이제 레이아웃을 좀 만들 건데 레이아웃, 레이아웃 만들게요. 우선은 여기까지 하고 다시 확인한 다음에 다시 레이아웃 만들게요.